안녕하세요. 사고뭉치 민트사슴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무차별 복수 버전 실시간 버전을 한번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이거는 실제가 아닌 그냥 유튜버 영상으로 올리는 거니까 악플 달아주시지 마세요. 만약에 악플을 달고 제한테 모욕적인 말을 하신 분들에게는 저격과 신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합니다. 고고. 켜졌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고뭉치 민트사슴입니다. 이끼 정말 예쁘죠? 많이 많이 오늘은 들어와 주시기 바랄게요. 보물사장님 안녕하세요. 보물상자님. 그래 안녕. 왜 초반부터 저에게 반말을 하시는 건가요? 너 구독자 작아서. 네, 알겠습니다. 포사가님. 안녕, 뭉치. 언니 안녕. 오랜만이네. 나 너 반박할게. 왜 갑자기 언니? 너 구독자 적어서. 아, 구독자 적어서. 아, 알겠어. 아, 제발 좀 실시간 꺼라. 폼치즈 젤리님. 그러게요. 왜 자꾸 실시간 안 키고 안 끄는 걸까요? 진짜 짜증나. 빨리 실시간 꺼. 시읍비읍아. 그럼 제가 오늘은 실시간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로부터 사고뭉치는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한다. 네, 안녕하세요. 사고뭉치 민트사슴입니다. 제가 오늘 기분 좋아서 반모 다 받고 이 슬라임과 다른 슬라임도 거의 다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쪼쪼. 이게는 어제 만지다 말았던 슬라임인데 이게 더 진하고 예뻐졌어요. 네, 다른 슬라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이 좀 많네요. 이렇게 딱 닫고, 이 슬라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느낌 알죠? <laughs> 오늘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골든키님. 혹시 반모 될까요? 아, 네, 반모 됩니다. 저는 10년입니다. 골든키님. 그래? 나도 10년대. 친하게 지내자. 그래, 정말 친하게 지내자. 사랑해, 친구야. <clears throat> 뿌싸가님, 안녕하세요. 저도 반모 될까요? 저는 13년입니다. 반모 안 받을게요. 폭사가님, 혹시 유무차별하나요? 저격과 신고할게요. 네, 저격과 신고하세요. 어제 님이 저한테 구독자 적었다고 반박한 것도 다 캡처해놨고 했으니까 신고하세요. 저격도 하고 괜찮아요, 저는. 골든키, 왜 뭉치한테 왜 그러세요? 님이 잘못한 거면서. 에휴. 아이고, 골든키 너무나 고마워.
우리 실제 친구는 아니지만 우리 실친할래? 너가 너무 착해. 고마워, 골든키위. 고마워. 그래, 실친하자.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샤베트 푸딩님. 혹시 반모 될까요? 네, 반모 됩니다. 저는 10녀입니다. 그래, 나는 14녀야. 친하게 지내. 그래, 언니, 나도 친하게 지내. 사랑해. 샤베트 푸딩 언니. 와, 너 유튜브 영상 보니까 너 예쁘던데? 정말 좋네다고. 샤베트 푸딩 언니 정말 고마워. 언니도 실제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언니 진짜 예쁠 것 같아. 골든키위. 그러게, 너 진짜 예쁘다. 고마워, 골든키위. 너는 레드벨벳 아이린처럼 생겼을걸? 그래? 그럼 고맙지, 나야. 샤베트 푸딩 언니. 그럼 나는? 언니는 모모랜드의, 뭐였지? 외국인처럼. 아, 그래. 낸시 언니 닮았어. 나야 좋지. 너무 고마워. 그래, 나야 너무 고마워. 나 예쁘다고 해줘서. 아, 맞다. 보물상자님. 저도 반모 될까요? 저는 14년입니다. 아니요. 보물상자님은 어제 저한테 욕설과 유튜브 왜 하냐 이런 말을 저에게 모욕감을 주어서 저는 반모 안 받고 저격과 신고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샤베트 푸딩 언니. 내가 저격해줄게, 내가. 고마워, 언니. 지금 저격해줘. 사랑해.
잠시만. 아, 그래. 골든키. 나는 신고해줄게, 뭉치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진짜 언니 같은 언니하고 친구 같은 이런 진짜 친구 처음 봤어. 너무나도 사랑해. 만약에 만나게 되면 내가 만난 거 사줄게. 그 다음에 나도 언니하고 내 친구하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줄게. 그 다음에 홍보도 해줄게. 우와, 슬라임 너무 예쁘다. 언니 고마워. 푸싸가 그러게 너처럼 아주 예쁘다. 언니, 지금 와서 그런 말 할 필요 없어. 아, 아니지. 저기요, 지금 와서 그런 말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실시간에서 나가주시기 바라요. 우와. 오. 언니, 친구. 그럼 모두 안녕. 난 이만 실시간 끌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빠이빠이. 애기야, 인사하렴. 안녕히 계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그리고 언니, 친구 오늘 너무 고마워서 사랑해. 빠이빠이. 유진 사고뭉치 님은 무심코 20만 명을 돌파하고 이제 유튜브를 그만뒀다고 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고뭉치 민트사슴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무차별 복수 버전으로 제가 실시간을 켜보았는데요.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 그럼 저는 오늘 밤 9시 반쯤에 녹음러 30문답을 오늘 아이고. 녹음러 30문답을 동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김기련님 유튜브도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김기련님한테 한마디 할게요. 우리 실진 친구, 내가 홍보해줄 테니까 구독자 많이 많이 모아. 알았지? 사랑해. 여러분들도 사랑해요. 오.